2020년 원격훈련 심사 시스템 관련해서 이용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목차는 회원 가입, 교강사 등록, 과정 신청 등록, 심사 결과 관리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회원 가입 관련해서 일단은 저희 원격훈련 심사 시스템 www.e-심사.or.kr로 접속하시고요. 접속하신 다음에 회원 가입 버튼을 클릭하시고 반드시 훈련기관 대표로 먼저 회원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훈련기관 대표로 먼저 가입을 진행하시고요. 우리 훈련기관 회원은 훈련기관 대표로 먼저 가입이 된 후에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훈련기관의 기본적인 정보를 입력을 하시고 훈련기관 증빙자료, 사대보험, 사업자 가입자 명부 등 모든 정보를 다 입력을 하신 후에 확인 버튼을 누르셔서 회원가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질문 많이 하시는데 훈련기관 관리번호에 훈련기관 관리번호를 입력하신 다음에 훈련기관 관리번호 행정지원 시스템 HRD 내 접속을 하시면은 훈련기관 그 메뉴 조회 화면이 있으신데요. 그 화면 캡처해서 업로드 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그 원격훈련 시설 신고증이나 인가증 그 업로드 해 주시고요. 그리고 사대보험 사업자 가입자 명부 반드시 업로드 하여 주시면 업로드한 후 회원가입 진행하여 주시면 됩니다. 그런 후에 훈련기관 회원 가입이 된 후에 이제 저희 쪽에서 정보를 확인하고 최종적으로 정보에 이상이 없는 경우 회원가입 승인을 하고요. 회원가입 승인이 완료된 다음에 훈련기관 회원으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기존에 등록하신 훈련기관 같은 경우 정보가 변경이 되셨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업데이트가 안 되어 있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제 돌아가시면은 그 부분에서 업데이트 반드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교강사 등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교강사 등록 메뉴를 클릭하시고요. 메뉴를 클릭하셔서 교수진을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등록을 하시면 되시고요. 등록하실 때 이제 NCS 훈련 분류 그 교강사의 어떤 분야인지 입력을 하시는데 그 부분에 처음에는 다 N 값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심사가 완료된 다음에 그 해당 교강사가 인정이 되시면은 Y로 변경이 되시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N으로 되어 있는 거에 대해서 그 넘어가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교강사에 대한 이제 기본적인 증빙 자료 업로드 하시면 되시는데, 이번에 심사 기준의 등급 기준 쪽에 그 교강사의 그 HRD넷에 먼저 등록하시는 부분에 점수 부분이 있는데, 그것과 동일하게 입력을 해 주시되, 만약에 이제 저희 원격 그 교강사 같은 경우는 그 기준이 집체 기준보다 약간 더 높기 때문에 그 부분 신경 써서 입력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NCS 전문 분야를 클릭하셔서 해당 교강사의 NCS 전문 분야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부분이 그 훈련기관에 과정 등록하실 때 기본 정보에 입력하시는 NCS 분류와 반드시 동일하셔야 신청이 되신다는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과정 신청 등록 메뉴인데요. 이번에 그 앞에서 얘기했듯이 이번에 그 신청 유형이 최초 심사와 변경 심사로 이제 유형이 바뀌어 이제 두 가지로 이제 바뀌고 유효기간 연장 신청, 유효기간 연장 심사 이렇게 세 가지로 되었는데, 이번에 이제 최초로 등록하시는 경우는 등록 버튼을 누르셔서 최초로 등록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 해당 그 과정이 이제 변경 신청인 경우에는 과정 불러오기를 들어가셔서 변경 신청을 누르시고 그 변경 신청에서 교강사 변경인지 시설 장비인지 훈련 유형 변경인지 아니면 내용 및 평가 방법의 변경인지에 대해서 먼저 체크를 하시고 신청을 넣어주시고요. 일단 지금 이 부분은 시스템 개편이 완료가 전체적으로 된 후에는 별도로 한 번 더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용 및 평가에 대한 변경이 있으신 경우에는 그 기존의 자체 훈련 입력하시는 부분에 기타 서류 부분에 업로드를 좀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정 등록할 때 일단 인터넷인지 우편인지 스마트 훈련인지 먼저 checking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직업 훈련 유형이 근로자인지 사업주인지 근로자 플러스 사업주인지 checking을 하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 구분에 있어서 법정 직무, 전문 직무, 자격증 연계 과정에 대해서 체크를 반드시 하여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해당 직업훈련 유형이 어떤 유형인지 체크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당 앞서 말씀드렸듯이 NCS 훈련 분류를 해당 과정과 해당 교강사를 맞추어서 입력을 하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훈련 목표 및 대상 탭으로 이동하여서 훈련 목표 및 대상을 텍스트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교강사 메뉴에서 교수진 선택 버튼을 클릭해서 기존의 교강사 등록 쪽에 등록된 교강사 풀 중에 그 해당 과정에 맞는 교강사를 선택하여 입력하여 주시면 됩니다. 보셨듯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해당 교강사를 클릭하시고 구분값에 교강사 내용 전문가 집체 교강사인지 체크를 반드시 하여서 그 교강사를 입력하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과정 및 양식 등록 메뉴에서 과정과 URL 별첨 자료를 업로드하여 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그 자체 개발 정보 부분에 있어서 우편과 인터넷 스마트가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이제 확인하고 입력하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콘텐츠 개발 정보는 앞단에서 얘기 드렸듯이 이 지원 한도에 대한 자체 개발 여부를 저희가 이제 3,000명, 5,000명, 그리고 우수훈련 기간은 5,000명에서 10,000명에 대해서 이 부분으로 그 연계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증빙서류 관련해서도 그 앞선에 물론 설명드렸지만 해당 서류를 정확하게 입력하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해당 과정의 차시 정보 같은 경우는 일괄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여서 그 저희가 제공하는 양식에 맞추어서 입력을 하시고 해당 부분을 업로드하여 주시면 되시고, 혹시나 그 업로드 하시기 전에 그 차시 정보 부분이나 아니면 숫자 부분에 누락된 부분이 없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여 주시고요. 그런데도 업로드에 문제가 있으시면은 반드시 연락을 주시거나 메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등급 체계가 바뀌었는데 지금 현재 시스템이 개편되기 전입니다. 시스템 개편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별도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그 전에 이제 이번에 이제 입력하실 때는 이 해당 과정의 등급이 어느 부분 B등급인지 A등급인지 C등급인지에 대해서 지금 현재 시스템에 맞추어서 일단 입력을 하여 주시고요. 다만 심사는 저희가 안내한 심사 기준에 따라서 심사를 한 후에 등급을 이제 나갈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별도로 저희가 개편된 이후에는 저희가 이 등급 기준에 대해서 별도로 공지사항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정보를 입력하시고 그 해당 기관의 그 유의사항을 모두 읽어보신 다음에 해당 기관의 대표자명을 입력하시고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모든 신청하신 다음에 이제 저희가 최종적으로 이제 심사 결과가 나가기 전에 저희가 이번에 그 신청하고 신청 이후에 이제 반려라는 그 기능이 없어지고 그 수정 보완 기능으로 바뀌었는데요. 이제 저희가 시스템이 개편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별도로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일단 저희가 신청 이후에 신청 그 기간에 등록된 과정까지만 신청 받은 걸로 할 거고요. 그 이후에 그 수정 보완 기간에 지금 시스템과 같이 수정을 할 수 있게는 열어는 드릴 텐데, 그 전에 만약에 신청하지 않은 과정 같은 경우는 신청한 걸로 간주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 기간에 맞추어서 입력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심사 결과 관리 쪽에서 그 최종적으로 심사 결과에 대한 내용을 그 리스트상에서 확인을 하시면 되시고요. 유효기간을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출력 버튼을 클릭하셔서 인정서를 출력하시면 되시고요. 그 해당 과정을 클릭하시면은 과정의 상세 그 심사 결과 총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정서를 출력하셔서 인정서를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저희가 이제 그 FAQ로 제가 좀 말씀드릴 부분은 저희가 항상 그 크롬 브라우저 환경을 저희가 좀 권유를 드립니다. 신청하실 때. 그렇기 때문에 익스플로러 말고 되도록 크롬을 이용하여 주시고요. 혹시나 이제 그 로그인 문제가 생기실 경우에 인터넷 옵션 가셔서 캐시나 정보를 삭제한 다음에 다시 로그인을 하시고, 혹시나 이후에 문제 있으시면은 그 심사 시스템 그 관련 문의라고 해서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시고요. 과정 등록할 때도 그 신청 완료가 되어야 신청이 된 거지 임시 저장이나 저장 완료 상태는 신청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반드시 저희 쪽으로 문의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